삼성서울병원 응급실이 아닌 외래를 찾았다가 메르스에 감염된 환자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네, 사 차 감염자도 또 나왔습니다. 메르스 환자는 이제 모두 백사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소정 기자.
네, 박소정입니다.
네, 삼성서울병원 외래에서 감염된 사람이 또 나왔는데 이 소식부터 전해주실까요?
네, 일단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가 모두 백사십오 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추가로 확진된 사람 일곱 명 가운데 세 명은 슈퍼전파자인 십사 번 환자와 같은 기간에 삼성서울병원 응급실에 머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리고 이 세 명 외에 또 다른 한 명이 눈에 띄는데요. 백사십일 번 확진자입니다. 이 백사십일 번 확진자는 지난달 이십칠일 삼성서울병원 비뇨기과 외래를 찾아, 찾은 사람과 동행했던 가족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삼성병원 정형외과 외래를 찾았다가 감염됐던 백십오 번 환자와는 상관이 없는 전혀 다른 환자가 나온 겁니다. 메르스 대책본부는 슈퍼전파자 십사 번 환자의 동선을 파악한 결과 응급실 입원 첫날에 오후와 저녁 두 차례 정도 응급실 밖을 이동해서 화장실 앞 복도 등을 돌아다녔다고 밝혔습니다. 그때 응급구역 장애인 화장실을 이용했던 백십오 번 환자와 또 흡연하기 위해서 그 근처를 지나갔던 백사십일 번 환자가 바이러스에 노출이 된 것으로 추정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사십일 번과 백십오 번 모두 외래에서 감염이 된 환자들인데 이 두 환자 모두 백십사 번 환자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 대책본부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환자 가운데에는 칠십육 번 확진자를 옮기, 옮긴 구급차에 동승한 삼십칠 세 남성도 있습니다. 칠십육 번 확진자를 옮긴 구급차 운전자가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같이 구급차에 동승한 사람도 확진을 받은 겁니다. 따라서 이 남성 역시 사 차 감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차 감염자도 두 명이 나왔고 외래에서 감염이 된 사람도 두 명으로 는 겁니다. 어제 역학조사 중이었던 확진자 다섯 명에 대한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삼성서울병원 환자 이송 직원과 응급실 안전요원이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고 또 응급실에서 다른 환자를 진료했던 삼성서울병원 의사도 한 명 추가로 감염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의사는 지난달 이십칠일 십사 번 환자가 입원했을 때 응급실 진료를 했는데도 그 이후에 자택 격리조차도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대책본부는 이 의사가 발열 증세가 나타난 유월 십일, 지난 십일 이후에야 자택 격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삼성서울병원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삼성서울병원장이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열었죠. 병원을 부분 폐쇄한다고 발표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미 어제 저녁에 나온 내용입니다만 오늘 병원장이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열고 밝혔습니다. 먼저 병원 내 환자 이송요원의 메르스 발생이 뒤늦게 밝혀진 것과 관련해서 병원 운영을 부분적으로 폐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직원의 감염 사실을 제대로 확인하고 조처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송 요원은, 어, 그, 그 감염 환자를 옮긴 그 상황에서도 십 일 동안 계속해서 근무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메르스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기 위해서 이송 요원의 마지막 노출기로부터 잠복기가 끝나는 이달 이십사일까지 병원 업무의 상당 부분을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모든 초진 환자는 받지 않고 재진 환자도 본인이 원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진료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응급수술을 제외한 모든 수술도 이십사일까지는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송 원장은 메르스 확진 이송 요원이 직접 이송을 한 환자는 일흔여섯 명이고 간접 노출자도 백이십칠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서른일곱 명은 병원 일 인실에 격리를 했고 나머지 인원도 자가격리 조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감염된 이송요원과 동료 이송요원 아홉 명을 검사한 결과 아직까지 발열 같은 증상은 나오지 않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문화사회정책부에서 YTN 박소정입니다.